이러한 우리의 노력이 저지될 때는 온몸으로 투쟁할 것을 결의한다.
짜장 둘!
축하드려요. 오메오메 이웃끼리 뭐대.
주방장 선생님!
주방장!
화평반점 사장님!
당장 결혼식도 며칠 안 남았는데 그 식장이다 뭐다 준비할 게 한둘이요. 어이, 니 왜 그냐?
터미널에 짭새가 쫙 흘려갖고 철단 쏘고 난리 나버렸단께.
고생했구만.
간밤에 뭔 일 날까?
시민은 폭도를 숨겨주지 마십시오. 시민은 군작전에 협조해 주십시오.
아주 전쟁이 나버렸구만, 전쟁이 나버렸어.
니 내 말 잘 들으라. 오늘부터 절대 나가지 마라. 미장 문도 닫아버리고.
왜? 무슨 일인데?
여기가 빨갱이 중국집입니까?
누가 빨갱이요? 우리 철수 아버지 절대 그런 사람 아니어라!
니는 애미애미도 없냐? 어? 내가 뭐를 어쩌자고 이끼야! 둘째도 저 군바리 놈이 잡아간 거라!
나는 내 친구를 돕고 싶은 거고, 닌 네 성을 살리는 거고. 상호이 어디 있냐?
몰라요.
정신 차리라! 지은지는 알아갖고 싹 다 도망갔단께.
인자, 군인은 하나도 없어라.
형님, 일났으라.
상호야, 가지 마라.
영희 네가 보기에 이 삼촌이 폭도로 보이냐?
총을 버리고 자수하라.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 즉시 자수하라.